썸네일에 제가 뭐라고 썼습니까? 지금 위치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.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박스를 그려오다가 어느 순간 이 박스를 이탈하든지 아니면 토모큐브처럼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오는 순간이 있습니다. 그때 제가 봐야 되는 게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지금 딱 그 조건을 다 충족을 하잖아요. 돌파가 일어났고 거래량이 평소 대비 비교적 많이 나왔던 이 시점을 한번 보십시오, 여러분. 이전에 오랫동안 횡보했었던 이 박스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대부분의 종목들은 직전에 돌파했었던 이 박스의 상단이 지지인지 저항인지를 확인하는 과정들을 거칩니다. 지금 만약에 이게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 자, 이제는 예전에 갇혔었던 박스가 아니라 새로운 이 박스를 형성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새롭게 형성된 이 박스권 내에 있는 지금의 차트를 잘 관찰을 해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토모큐브는 지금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분할로 신규 매수를 했을 때 이 박스권 내에서는 충분히 안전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런 차트 흐름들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, 앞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보다 좀 합리적인 결정을 할 수 있는 좋은 참고 자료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